자녀를 위한 기도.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자녀에게 건강과 믿음을 허락하셔서 웃음과 즐거움, 그리고 기쁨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믿음의 덕을, 지식과 절제를, 그리고 인내를 더해 주셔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녀가 되도록 사랑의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자녀에게 경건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성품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귀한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닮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며 그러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신의 성품을 받을 수 있도록 복나려 주옵소서. 세상에는 세상적이며 육적이며 패역한 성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며 그들이 우리 자녀들의 성품을 보고 본을 받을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특별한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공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경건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나려 주옵소서. 언제나 기도와 말씀의 삶을 훈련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